신군이 흑이고요. 그리고 백이 JO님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둑 시작하기 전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군의 흑으로 갑니다. 시작! 좌표를 물려주시면 됩니다. 1,000원입니다. 1,000원. 자, 1,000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와, 아까 전에 그 바둑도 1,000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 이 바둑도 1,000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는 흑의 덤이요. 3집 반이었고 지금은 6집 반이어서 부담이 훨씬 늘어났거든요. 과연 이 부담을 신군은 어떻게 소화를 해낼 수 있을지. 자, 20초만 드리겠습니다. 이거 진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20초만 드릴게요. 자, 5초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 바둑은요, 여러분들이 훈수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의 훈수는요, 이분들에게는요, 정말 어떻게 보면은, 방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F7. F7입니다. 이쪽으로 날일자로 비스듬히 갑니다. 훈수 하던지 말든지 솔직히 쓸데없거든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훈수기 때문에 뭐 훈수라고 하기도 힘들지. 그냥 입을 나불대셔도 됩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자, 마음껏 나불대주시기 바라고요. 아니야? F7 맞잖아, 여기. 아니야? 아, 잠깐만. JO 어디 뒀어? D7이라고? E7. 아, 여기라고? 오케이. 자, 그리고 신군이 F7 간 거지? 자, 이렇게 맞죠? 뭐야? 아까 진행이랑 똑같잖아? 아까 진행이랑 똑같잖아. 신군 대마 잡히나요? 신군 똥덩어리 다 뒤지나요? 앞줄 바둑은 저렇게밖에 둘 수가 없다. 아까랑 똑같다. 과연? 똑같은 진행이 될 것이니, 똑같은 진행이 되면은 나는 100이 마음에 안 들어. 자, 5초 남았습니다. 100차례. 아, 좀 좌표 좀 제대로 써. F 6? 반발입니다, 여러분. 도발이야. 100의 도발입니다. 100의 도발이다. 와. 이거는 뭐 끊어가겠죠. F6 E6. 일단 여기 끊어가는 무조건 여기 한 수죠. 자, 그 다음에 100은요 어디를 둘까요? 100의 도발. 그렇지. 뭐 쉽게 가서는 재미가 없잖아. 일단 질 때 지더라도 일단 여기 단수 치는 거는 무조건이죠. 그리고 여기를 느느냐 단수를 치느냐인데 뭐 늘어가겠죠. 늘어가겠지. 신군은 뭐 제가 아무리 뭐라고 조잘돼도 제 말도 안 들을 거예요. F8 F8으로 가고요. 아마 음소거를 해놨을 수도 있어요. 제가 워낙 조잘조잘 너무 시끄러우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백은요, 이쪽을 막아가나요? 아, 이제 주둥이를 막은 거 나불대도 되겠네. 여기를 막아가나? 여기를 늘어갈 수도 있고. B7. 아, 이렇게 늘어가면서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싸움이. C6. 여기? 와, 겁나 빨라, 신군. 1초도 생각 안 하고 바로 듭니다. 자, 그러면은 백은요, 이걸 먹어가나요? 이거 뭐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이거 막나? 이거 막는 것도 보다는 이렇게 막아가나요? 아, 멋지네. 딩그루님 반했어. 신군한테 반한 우리 구루님. 베시리님까지. 신군의 인기는 과연 저 레전드는, 아, 프로 연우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신군을 과연 이길 수 있는 자. 솔직히 연구생들도 출전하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G8으로 일단 먹어갑니다. 먹어가고요. G6로 바로 이쪽으로 지금 신군이요. 백이 어디를 두던지 수읽기가 다 된 상황이에요. 이분은. 자, 백은 여기 나갈 수밖에 없고요. 자, 나가고 이쪽으로 뭐 두겠죠. 이렇게 여기까지는 뭐 진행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단수 치겠죠. 자, 그죠? 신군 단수 칠 거지. 제이온님 응원한다고. G4로 갑니다. 그렇죠. G4로 가고요. 아, 투표 말고 뭐 여러분들께서 의견을 여기서 말씀해 주세요. 자, 일단 백은요, 뭐 여기를 따느냐 느느냐인데, 아, 흑이 이런 식으로 닦아가나요? 이거를 늘어야겠다. 내 생각에는. 자, 5초 남았습니다. H5. 진짜 내 말을 들었네. 내 말 들으면 큰일 날 수도 있는데. 아까 전에 호구님께서 제 말 들었다가 큰일 났거든요. 제 말을 안 듣는 게 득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백차례죠. 늪시다 라고 하는 것 같은데, 테크뉴님께서. 자, 5초 남았고요. E8. 그렇죠. 이런 식으로 먹어가는 게 낫죠. 여기를 따내면 흑이 막아가지고. 일단 글쎄요, 흑의 작전 어땠을까요? 저거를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걸 잡는 게 좋지. J5로 갑니다. J5 일단 단수를 때리고 이거 먹겠죠. 자, 그 다음에 신군 어디 둘 거야? 자, continue. 아, 오늘은 또 4부까지 진행이 지금 착착착착 되고 있고요. 정말 흥미진진한 그런 대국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6.5가 덤인데 백이 꽤 많이 먹는 듯. 그러니까 지금 덤이요. 야, 신군, 너 어쩔 거야? J5? 자, 어떻게 할 거야? C4? C4면은 이쪽으로. 와, 지금 계산서가 나왔다 이거예요. 6.5집을 주고도 내가 이겼다 이건데, 지금 이렇게 지키는 거는요, 백이 여기를 먹어도 내가 이겼다 그 말이에요, 사실 여러분.
흑이 이겼나요? 신군의 계산서 이거 어떨까요? 자, 5초 남았고요. 이겼다네요. 신군이 젖으로 솔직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바둑은 내가 이겼다. <laughs> 계산 틀린 것 같다. 신군을 잡는 우리 제이호군 나오나요? 17살의 우리 제이호군. 신군의 계산서에 도전장을 내미는 C3로. C3면은 뭐야? 야, 너 신군의 계산서를 믿지 않는 거야? 저기를 두면은 내가 졌다 이거야? 백이 졌다 이거야? 와, 이 두 분의 신경전 정말 팽팽합니다. 신군이 약간 꼼수로서 내가 졌다. 이거 꼼수가 될 수도 있어요, 솔직히. 제이오님 응원해주신 분들 상당히 많네요. B3로 일단 여기를 뭐 안 둘 수는 없죠. 근데 이게 끝내기로 봤을 때 손해가 될 수 있어요, 사실. 이거 손해가 될 수 있는데, 이거 잘못하다가는. 이거 신군이 호구님 같이 과연 그런 실수를 할지. 이 신군이 워낙 철저한 친구이기 때문에. 자, 5초 남았고요. 아, 여기는 승부처라고 볼 수 있겠죠. 승부처입니다. B4. 여기? 왜 이 난리를 피는 거야 또? B5로 갑니다. 아까 전에 거기 뒀으면 근데 느낌상 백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백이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여기를 둔 이상은 여기서 뭔가 쇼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 쇼가 먹힐지 제가 봤을 때는 힘들어요. 그냥 두면 백이 27집 반이고 흑이 34집이라고? 아, 백이 안 되겠네. A4. 어디? 잠깐만, 어디 뒀어? D4. D4하고 A4 갑니다. 아, 백이 안 됐네. 내가 세보니까 백이 안 되네요. 신군! 뭐가 계산이 잘못됐다는 거지? 저 친구도 쇼를 하네. 저 친구도 지금 농락을 합니다, 상대를. 신군, 너 그래도 되는 거야? D4, A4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까지 해주냐, 너는. 그래, 좋았어. 자, 그 다음에 5초 갑니다. 5초 가고요. 자, 우리 방의 그 메이저급이죠. 자, 신군, 그리고 JO도 이제 새로운 스타로, 라이징 스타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데 E4 갑니까? E4 가고요. 자, 여기를 막아가겠죠. 자, 그 다음에 어디 둘 건데? D5 갔지, 이미. 이미 갔고. 자, 5초 남았어. <laughs> 10초 바둑 됐음. 자, 계속해서 가보죠.
자연이다, 너 바쁘다면서 9월에. 나도 바쁜데? 너 9월에 바쁘다 그래가지고 나 스케줄 잡아놨는데. 기권이요. 하하, 기권. 와, 신군을 역시 이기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헐. 아, 솔직히 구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뭐 수읽기가 다 나오거든요. 이거 뭐 안 되는 거죠, 솔직히. 안 되잖아. 이거는 뭐 해봤자 안 되는 겁니다. 기권 인정입니다. 인정. 와, 역시 신군이네요. 신군. 아, 역시 신군이네요. 신군을 이길 자가 과연 있을까요? 9줄 바둑으로 신군을 이길 자가 있을지 참 궁금한데. 신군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 오랜만에 와가지고 또 레전드 한 판 또 보여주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신군과 우리 제이오님의 대결은 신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